일 장 일 절부터 이제 같이 해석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시작이 됩니다. 어, 선포적입니다. 에, 설명적이 아니라 선포적입니다. 예, 일방적으로 선포하는 거죠. 그러므로 누구도 거부할 수 없게 하는 권위와 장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대할 때에 우리는 인간의 호기심이나 과학적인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그러한 태도로 접근하는 것은 성경에 대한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는 창조의 비밀을 밝혀주는 과학적인 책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구원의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창세기는 단순한 역사적인 기록도 아니요 등장하는 인물들의 입지전적인 기록이 아니라 계획하신 바를 주권적으로 이루어 나오신 하나님의 자기 계시인 것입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추구해야 할 점은 첫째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하는 점이고, 둘째로 첫 창조 사역에 포함되어 있는 재창조에 대한 반영, 즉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일 장 이 절부터 쭉 진행되어서 안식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이 장 삼 절까지를 포괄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창세기의 저자와 기록 목적을 생각해 보는 것이 창세기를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을 뭐라고 얘기하죠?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모세요. 제일 차 독자들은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객관적인 그 사실을 놓치고선 바로 그냥 영적 뭐 이렇게 해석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러한 어, 그래서 저자는 모세고 제일 차 독자들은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자, 그 중에 창세기를 제외한 네 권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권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역사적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창세기만은 그들이 경험하지 못한 과거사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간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 잊고 지냈던 천지 창조로부터 출애굽이 있기까지의 역사적 배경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바로의 노예에서 구출해내신 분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을 세워주신 여호와이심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이, 자신의 조상들이 어떻게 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는가와 때가 참에 약속하신 대로 바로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점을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창세기를 기록한 일 차적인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창세기를 기록하게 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아브라함에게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라고 하신 메시아의 복을 받게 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신들을 구원하시기까지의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그것을 어떻게 성취해 나오셨는가를 깨닫게 하려는 데에 있는 것입니다. 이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리하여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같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상고할 때에 특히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일이 중요합니다.
아멘.
어, 이거 좀 꺼주시고 가시지. 자, 왜냐하면 성경 첫 부분 일 장부터 삼 장에서 시작이 된 것이 성경 마지막 부분 계시록 이십 장부터 쭉 이어지는 이십이 장까지 이르러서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하고 완성이 되는 그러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을 구속사라고 하는 관점으로 심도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언제나 중요한 것은 기본이 튼튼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창세기 이 부분을 아주 다시 한번 제가 이천십 년인가요?
아멘.
그때 한번 쭉 창세기를, 어, 다룬 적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 이 기본이 튼튼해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이 아주 튼튼하게, 어, 확실하게, 에, 확고하게 우리 안에서 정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지루하다 하지 말고 이 원리적인 말씀에 확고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우리가 사모해야 할 점은 지나침도 모자람도 없기를 바라는 마음가짐입니다.
아멘.
자, 창세기 일 장의 모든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삼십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 어느 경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하는 선포가 아홉 번 나옵니다. 삼 절, 육 절, 구 절, 십일 절, 십사 절, 이십 절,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아홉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실존에 대해서 설명하거나 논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선포적입니다. 선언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성경의 권위에 관한 문제도 저희가 지난 수련회 때 한번 우리 성경의 권위, 그리스도의 권위, 성령님의 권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공부를 했는데, 특별히 성경의 권위를 얘기할 때에 성경이 성경 자체 내에서 그 성경에 관한 말씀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만 여전히 제일 앞에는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어요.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창조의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말씀을 얘기할 때에도, 창조를 얘기할 때에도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을 뿐입니다. 받아들여지잖아요, 우리는 또. 그게 참, 그게 감사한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하는 것이 받아들여지는 거죠. 보이는 것, 즉 천지 만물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데 이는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즉 사람이 볼 수 있는 무엇에 의하여 지어진 것이 아니라 볼 수 없는 하나님에 의하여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보이는, 너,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언한 다음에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땅이 혼돈하여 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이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가 먼저 유념해야 할 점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라는 점입니다. 예.
소중한 귀절입니다. 에베소 삼 장 구 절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하자 세워진 임기응변의 방편이 아니라 예, 감춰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드러난 것이죠. 예. 그렇다면 첫 창조의 속에, 첫 창조 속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함축적으로 반영, 반영되어 나타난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밝히 드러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밝히 드러난 이후에 세움을 받은 우리들, 새 언약의 일꾼들은 이것을 드러내서 증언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잘 보셔야 되죠. 자, 창세기 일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런 상황에서 삼 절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삼 절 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장에서는 좋았더라고 하는 말이 일곱 번 나옵니다. 예. 사 절, 십 절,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이십오 절, 삼십일 절 이렇게 등장하는데 저기 이, 하나 빠졌습니다. 거기. 자, 사 절이 첫 좋았더라입니다. 사 절이 첫 좋았더라. 예. 그렇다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상태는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아니었던 것이 되죠. 예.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라고 하고 복음의 빛을 빛으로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복음의 빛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창세기 그 빛을 복음의 빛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한 그 상태를 복음의 빛이 비춰지기 이전의 심령 상태로 보고, 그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한 그 상태를 구원을 얻은 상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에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에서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고 일 장 이 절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 묘사는 마치 이렇게 착륙하려고 하는, 이렇게 착륙하려고 그 선회하고 있는 비행기에 대한 묘사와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운행하다라고 하는 원어적인 의미는 알을 품다, 날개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노아 홍수 당시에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한 것은 임재할 곳을 찾지 못한 상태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한 심령에 빛이 있으라 하고 어, 복음의 빛이 비치게 되면 동시에 수면에 운행하시던 하나님의 영도 그 심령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같이 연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예.
날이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한 이 절의 상태는 빛이 없는 흑암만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빛만 있고 어둠이 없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빛과 어둠을 나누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흑암에 행하던 백성에게 빛이 있으라 하고 선언하는 것과 같은데요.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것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아, 이십육 장에 사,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세 번 나오는데 세 번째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에 기업을 얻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불러서 그러한 빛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듣는 자의 심령에 모두 빛이 비추어졌습니까?
예. 자, 십칠 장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사도행전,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할레인의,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라고 빛과 어두움으로 갈라졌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복음에는 이런 가르는 거가 있어요. 자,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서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예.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과정을 관찰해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요 구절을 꼭 보셔야 되는데 아셔야 됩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동안에는 틀을 만드십니다. 틀을. 틀을 만드시고 말하자면 그릇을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동안에는 그 그릇에다가 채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 마련하신 틀에는 넷째 날에 채우시고 둘째 날에 틀에다가는 틀을 만드시고는 다섯째 날에 그 틀 안에 채우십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 틀에는 여섯째 날에 채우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둘째 날에 하늘과 바다라고 하는 틀을 창조하셨는데 다섯째 날에는 하늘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바다에는 물고기가 충만하라 하고 채우셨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해석, 더 진행을 한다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틀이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채우신, 채우신 거죠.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고 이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고 이 장 팔 절에 보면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틀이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채우심입니다. 예, 틀을 만들어 놓고 채우시는 이 원리는 재창조에도 적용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재창조에도 적용이 되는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능력인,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그 다음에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하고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충만히 채우셨다는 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질그릇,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채우시는 그런 모습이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로 이십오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의 대주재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
아멘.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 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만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넓은 의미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살렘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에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요 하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덴에서 행한 설교 중에 하나님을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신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세상에 많은 종교, 많은 신앙의 대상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요 전능자시요 천지의 대주재가 되심을 자랑하며 힘있게 증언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또한 천지 만물을 사람을 위해 지으시고 이를 잘 관리하여 행복하게 살라고 복을 주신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증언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폭을, 범위를 넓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믿는 우리에게만 하나님이 아니라 믿지 않는 세계에서도 여전히, 그 다음에 자연 만물 모든 우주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구원의, 이 창조의 이, 이 모습은 재창조의 예표가 된다고 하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붙잡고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특별히 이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고 전능자시고 천지의 대주재이심을 우리가 담대하게 자랑하면서 힘있게 증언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